안녕하세요. 더존보청기입니다. 최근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서 보청기 점검을 위해서 방문해주시는 고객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. 보청기에 이상이 없는데도 방문을 해야 하나요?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. 보청기는 물론 내 청력 관리를 위해서도 정기적인 점검이 아주 중요합니다. 물론 보청기에 소리가 나지 않는다, 소리가 약해졌다고 오시는 고객분들 중에서 10분 중 8분은 보청기가 막혀서 오시는 것은 맞습니다. 하지만 정말 보청기가 고장이 났거나 또는 청력이 떨어지면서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. 실제로 중도난청의 어머님께서 갑자기 귀가 안 들린다, 보청기가 고장이 난 것 같다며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하지만 어머님 보청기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는데요. 서둘러 청력 검사를 진행해 본 결과 어머님 기존의 청력보다 약 20데시벨 정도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서둘러 이경으로 귀안을 확인했을 때 심한 이구전색으로 외이도가 꽉 막혀 있었습니다. 어머님과 배우자님께 해당 내용을 설명드리고 병원에 귀청소를 먼저 안내를 드렸고요. 귀청소 후에 다시 방문해 주신 어머님의 청력은 원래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처럼 보청기뿐만 아니라 내 청력과 청각 관리를 위해서도 주기적인 점검과 센터 방문이 중요합니다. 또 여름철에는 습기로 인한 고장률이 많아지기 때문에 더더욱 내 보청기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데요. 정기적인 점검뿐만 아니라 주기적인 습기 제거로 보청기를 조금 더 오래 사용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더존보청기는 전문 청능사와 청각사가 상주하고 있습니다. 저희 더존보청기에 방문하셔서 정기 점검과 나에게 꼭 맞는 소리로 조절을 받아보세요.